칠십팔 문부터 칠십구 문까지는 구십칠 일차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마치 세례를 받을 때에 죄가 씻어진 것으로 고백하지만 세례의 물이 죄를 씻는 것이 아니며 세례의 물은 단지 그리스도의 피로 죄가 씻음 받는다는 것을 상징하기 위한 하나의 표지이며 그 사실에 대한 확증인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즉 성찬이 그리스도의 살과 피라고 일컬어질 때 분명하게 해야 할 것은 성찬의 떡과 포도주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상징할 따름이며 그 떡과 포도주가 실제 몸과 피로 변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다른 하나는 요리문답이 이 고백으로 이단 천주교의 성찬론을 반대함으로써 개혁파 신앙을 확고히 한다는 점입니다. 천주교는 화체설이라고 이름하는 설명으로 성찬을 이해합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성찬에 영적으로 임재하는 것이 아니라 떡과 포도주가 사제의 축성에 의하여 그리스도의 실제 살과 피로 변화하는 방식으로 임재하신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눈으로 보는 모양과 입으로 먹는 맛은 여전히 떡과 포도주의 모양과 맛이기 때문에 어떻게 그렇게 믿을 수 있는 것인가 하는 질문이 당연히 나오게 됩니다. 이에 대하여 천주교는 모양과 맛마저도 실제 살과 피로 변화하면 교인들이 너무나도 충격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모양과 맛을 그대로 두시면서 그것의 실체를 살과 피로 바꾸시는 신비한 일을 행하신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주장은 중세에 들어서 십삼 세기 초 제사 차 라테란 공의회에서 인정을 받았으며 십육 세기 중반 종교개혁에 반하는 천주교의 신학적 견해를 확고히 하기 위하여 모인 천오백오십일 년 트렌트 공의회의 열세 번째 속회에서 다시 공인되었습니다. 트렌트 공의회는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트렌트 공의회의 규범 및 교령 사 장의 일부를 인용합니다.
우리의 구주 그리스도께서는 빵의 모양으로 실제 자기 자신의 몸을 주셨으며 이것이 하나님의 교회가 확고히 믿어온 신앙이기 때문에 이 거룩한 공의회는 이제 새롭게 선포하노니 떡과 포도주가 축성을 받음으로써 빵은 그리스도의 몸으로, 포도주는 그리스도의 피로 실체적 변화를 하게 된다. 거룩한 보편 천주교회는 이러한 변화를 가리켜 알맞고도 적절하게 화체라고 일컫는다. 천주교는 이러한 화체설에 따라 떡과 포도주의 본질이 그리스도의 실제 살과 피의 본질로 변한다고 주장할 뿐더러 그렇게 변화된 떡과 포도주는 성찬 예식이 끝난 이후에도 여전히 그리스도의 실제 살과 피의 본질이라고 믿습니다. 따라서 천주교는 그렇게 변화한 그리스도의 몸을 나눌 때에 부스러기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떡을 밀떡이라 부르는 얇은 과자 형태로 만들어 교인들의 입에 한 번에 넣어주는 방식으로 성찬을 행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실제 피로 변한 것이라고 믿는 포도주를 혹시라도 흘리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하여 교인들에게는 나누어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설명하기를 밀떡이나 포도주 모두 그리스도의 성체이므로 밀떡만으로도 충분히 영성체의 효과, 곧 성체를 받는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천주교의 화체설이 성경의 교훈에 합당할까요? 천주교는 화체설의 성경적 근거를 요한복음 육 장에서 찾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생명의 떡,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 사람으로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 참된 양식, 참된 음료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말씀들을 인용하면서 천주교는 이 말씀들을 비유나 상징이 아니라 문자적으로 이해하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자신이 주시는 떡을 유대인이 광야에서 먹은 만나보다 우월하다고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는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천주교는 만일 성찬의 떡과 포도주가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단지 비유적으로 상징할 따름이라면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떡과 포도주는 결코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보다 더 우월한 것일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말씀들은 문자적인 의미에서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가리킨다고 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성찬과 관련한 직접적인 말씀이라기보다는 단지 간접적인 말씀이며 더더구나 그것도 문자적으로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을 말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본문을 잘 살피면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라고 하시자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라고 반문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한 까닭은 예수님의 말씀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